안녕하세요. 예, 보은도사입니다. 오늘은 헤어지고 나서 다시 재회하는 방법, 이별 후 재회가 안되는 이유, 그리고 재회 가능성을 높이는 방법과 가능성의 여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헤어지고 나서 너무 힘들다, 이 사람과 다시 만나고 싶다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저는 누구나 할 수 있는 뻔한 말보다는 여러분들에게 꼭 도움이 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올바른 재회란 어, 재회 심리, 사람 심리, 올바른 재회하는 방법을 잘 알아야만이 가능합니다. 보고 싶다고 매달려서 애원하고 무릎 꿇고 다시 어, 이 얘기하고 다시 만나달라고 애원을 하고 이렇게 한다라고 해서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는 한 얼마 못 가서 또 이별이 반복이 되게 됩니다. 왜냐하면 상대방은 너가 애원해서 만나주는 것이다. 그러니 내 마음에 안 들면 언제든지 헤어질 것이다 라는 생각 속에 상대방이 칼자루를 쥐고서 재회를 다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완전한 재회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청춘남녀가 만나는 연애라는 것은 다른 어떤 일보다도 상대방과 마음이 감성적으로 밀접하게 연관이 짓는 일이지요. 어, 그러기에 어, 서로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굉장히 크지만 그만큼 고민도 예, 많아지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복잡하게 예, 만들기도 합니다. 사주팔자와 이 커플 간에 지닌 궁합이 서로 어, 다르기 때문에 연애를 하면서도 똑같은 방법으로 적용이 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내가 만나는 사람이 다른 사람과 비슷한 성향은 있을지 모르지만 사주팔자가 다른 이런 사람의 속성은 절대로 같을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연애운 상담을 주로 누구하고 하고 있나요? 친구나 부모님? 혹은 가족들에게 털어놓고 얘기를 하나요? 아니면 인터넷을 찾아보거나 유튜브 동영상을 보고 해결책을 찾으려 하시나요? 네. 인터넷이나 동영상을 통해서 유용한 정보를 얻는 것도 좋은 방법이기는 합니다. 그 방법이 나에게 적용이 될 수 있느냐, 그 방법으로 인해서 해결이 될 수 있느냐가 더욱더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무리 좋은 방향이라 할지라도 내가 활용을 할 수 없는 방향이면 이것은 내게 또 꼭 필요한 제 방법이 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요즘엔 심리상담 분야의 전문가들이 연애운 상담이니 애정운 상담이니 해서 상담을 해주는 이들도 많습니다. 물론 이런 쪽에서 연구를 하는 분들이라면 상당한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그런데 연애운이란 어느 한 사람의 생각 하나로 해결이 되지는 않습니다. 아마도 연애를 해보신 분들은 공감하실 거예요. 정말 잘 해보려고 노력도 해도 내 마음과는 달리 엉뚱한 곳으로 마음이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거든요. 이것이 바로 연애운의 흐름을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의지를 담아서 움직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본디 사랑이란 국어를 해서 견고한 것을 만드는 것이 아니고요. 밀당을 잘한다고 해서 예, 성숙한 사랑을 만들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가장 예, 튼튼한 사랑은 두 사람과의 궁합이 제일 잘 맞았을 때에, 즉 이해와 배려가 많은 이러한 어, 사랑을 하고, 반대로 다툼이 적고 화합이 잘 이루어지고 있을 때에 어, 사랑이 알알이 연그러가는 것입니다. 따라서 단순히 재상담으로 문제를 접근하기보다는 두 사람 사이에 궁합상담과 함께 향후 재회 가능성이 있는지 이러한 개운 상담을 같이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궁합이 나쁘면 만났다가 다시 헤어졌다, 이러한 부분들이 계속 반복이 되게 되는데요. 애정운 상담은 어려움을 극복하고 재회를 한 후 두 커플이 가야 할 방향을 제지, 제시해 주는 곳이어야 합니다. 충분한 사랑의 유지에 도움이 되는 상담이어야 합니다. 앞으로 미래의 연애운을 예측해서 명쾌한 해답을 줄 수 있는 곳이어야 합니다. 재회상담은 어, 이 궁합상담을 한꺼번에 상담을 받을 수 있는 곳에서 예, 직간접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곳이라면 그곳에서 예, 당신의 답답한 마음을 털어놓고 재회할 수 있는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 나의 문제를 누구에겐가 쉽게 얘기하기가 어려우니 아직은 내가 해결을 해볼 거라는 생각으로 도움을 받기가 선뜻 나서지지 않죠. 그러나 아시죠? 사랑은 타이밍이라는 것을요. 이 재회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영원히 예, 상대방은 예, 나의 어, 커플이 될 수가 없습니다. 청춘 남녀가 만나다 보면 사소한 일로 때로는 다투기도 하고 때로는 눈물이 찔끔 나올 만큼 예, 고마울 때도 있기 마련입니다.
사랑이 익어갈 때는 적잖은 아픔과 갈등도 동반하기 마련입니다. 이러한 가정이 없이 이루어진 사랑은 뿌리가 깊지 않아서 약한 바람에도 쉽게 흔들리게 됩니다. 아, 대부분 연애운은 두 커플 간의 이 궁합이 좌우하게 됩니다. 계속 인연을 이어가야 할지, 중간에 이제 이쯤에서 중단을 해야 할지 혼자 고민을 하지 마시고요. 이 애정운 상담을 이렇게 좀 정확하고 확실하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재회는 나만 간절함을 갖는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이 상대방의 마음도 함께 움직여야 가능합니다. 혼자만 고민하지 말고요. 어, 이 재회가 필요하신 분들은요, 요 밑에 밑줄이나 예, 아래 전화로 예, 문의해 주시면 예, 언제든지 어, 많은 도움이 되는 예, 상담을 예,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분당 보은철학원장 보은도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